여기는 서울 동숭동에 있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입니다. 방송대에 입학한 지 8년이 되어 처음 여기에 왔습니다. 대학로라고도 하는 이곳에는 온 적이 있었지만 그때는 방송대가 있었는지 관심이 없었습니다. 나름대로 뭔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오랫동안 등록된 학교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학교는 다시 없을 것 같습니다. 비록 등교하지 않는 학교이지만 이제 거의 모든 학사 과정을 마쳤습니다. 8년 동안 4개의 학사학위를 했습니다. 저에게 학사학위 자체는 의미가 있을 겁니다. 40년 동안 살면서 알게 된 것 중에는 배운 것은 반드시 쓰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배운 것도 사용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 학기에다가 2개 과목만 이수하면 졸업을 할 수 있고 마침 직장에 다니지 않고 편하게 지내게 되어서 공부하기가 더 편합니다. 20년 가까이 직장과 학업을 병행했으니 공부만 해보고 싶다는 작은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겠죠. 그래도 잠시뿐인 시간이라서 마냥 즐기려고 합니다. 이곳에 온 이유는 방송대에서 성악과정을 신청했기 때문입니다. 방송대는 온라인 수업 위주인데 비학위 과정으로 오프라인 수업도 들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수업도 재미있습니다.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. 비록 성악가가 될 수는 없지만 나의 잠재 능력을 찾아내는 과정은 흥미롭고 즐겁습니다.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늦게 대학 과정을 해서 학사 5개, 석사 2개를 하고 나서야 공부를 왜 하는지 알겠습니다. 물론 유학을 해서 박사도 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그랬듯 역시 혼자의 능력으로 할 것입니다. 나중에 차근차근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에 입학하는 이유는 공부도 있겠지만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학교에 가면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. 그런 면에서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. 그럼에도 스터디나 모임을 통해서 잘 만나고 있을 것입니다. 지금과 같은 비학기 과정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? 성악도 배우고 선생님도 알게 되고 다양한 분들과 좋은 관계를 갖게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